안녕하세요, 유진쌤입니다. 오늘은 학점을 인정받을 수 있는 자격증 중 노력 대비 좋은 결과가 나오는 자격증 혹은 인정해주는 학점 대비 낮은 난이도의 자격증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학점은행제에서 학점을 이수할 수 있는 방법은 크게 온라인 수업 수강, 자격증 취득, 독학사 시험, 전적대 학점 활용 이렇게 네 가지로 나타낼 수 있는데요. 오늘은 이 중에서도 학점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자격증은 어떻게 찾는지부터 알려드리고 조금 더 수월하게 취득이 가능한 자격증 몇 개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학점은행제 국가평생교육진흥원에 들어가셔서 학점은행제 소개, 학점인정 대상, 자격으로 들어가 주세요. 그러면 여기에서 전공별로 어떤 자격증을 취득하면 되는지, 또한 이 자격증은 어떤 전공에서 인정받을 수 있는지, 그리고 몇 학점을 인정시킬 수 있는지 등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경영학을 예로 들어볼게요. 경영학에서 학점으로 인정되는 자격증을 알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전공별 자격 연계에 들어가셔서 경영학을 검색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전공 학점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자격증들이 이렇게 쭉 나오게 되고 몇 학점인지까지 확인하실 수 있어요. 많은 글과 영상을 찾아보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많은 담당자분들이 학점은행제를 진행하려고 하시는 분들께 경영학을 추천드리는 이유 중 하나를 여기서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경영학 전공 하나에서 이렇게나 많은 자격증들을 학점 인정해주고 있기 때문에 자신에게 더 맞는 자격증을 선택해서 준비하실 수 있기 때문이에요. 이처럼 자신이 진행하려고 하는 전공에서 어떤 자격증을 인정받을 수 있는지 혹은 내가 취득하려고 하는 자격증이 어떤 전공에서 인정을 받고 있는지 등을 확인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사이트를 이용해서 찾아주시면 됩니다. 하나하나 찾아보기 까다롭다, 어떤 게 따기에 더 수월한지 감이 안 온다 하시는 분들은 화면 상단에 보이시는 카톡 아이디 통해 문의주세요. 전체적인 플랜 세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으로는 취득하기 조금 수월한 자격증 몇 가지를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대표적으로는 매경테스트, 텔레마케팅 관리사, 그리고 컴퓨터 활용 능력 1급이 있습니다. 여기서 짧게 유의사항을 하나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2년제 학위 취득 과정에서는 자격증을 최대 2개, 4년제 학위 취득 과정에서는 최대 3개까지만 인정시킬 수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 방금 말씀드린 자격증 3개는 인정해주는 학점에 비해서 낮은 난이도로 취득할 수 있는 자격증이고 효율적으로 준비하실 수 있는 자격증입니다. 게다가 시험 일정도 적지 않게 있어서 시간에 쫓겨서 준비하실 필요도 없고요. 컴활 1급은 2, 3주에 한 번씩 시험 일정이 있고 매경 테스트는 1년에 8번 시험 일정이 있습니다. 텔레마케팅 관리사는 1년에 3번으로 비교적 적은 편이지만 난이도가 가장 쉬워서 한 번만에 합격을 하시는 분들도 꽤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전반적으로 어떤 자격증을 취득하면 되는지 확인하는 방법과 추천드리는 자격증 3가지를 알려드렸습니다. 학점은행제를 이용하시는 이유에 따라서 학위에 유리한 전공이 있고 그에 맞는 자격증들은 각각 다릅니다. 본인이 원하는 목표 과정과 희망 기간을 말씀해 주시면 그에 맞는 전공과 학점 이수를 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어떤 자격증을 취득하면 되는지까지 안내해 드릴 수 있으니 나는 유의사항 하나하나를 체크해가며 플랜을 짜기가 조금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화면 상단이나 댓글에서 보실 수 있는 연락처 통해 편하게 문의주세요. 한 분 한 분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에서는 여기까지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